내 예상과는 좀 다른데. n 어, 인생에 대한 그런 down there. You sing at t h 알 end. Boy, I'm going to go to the city. I'm going t 일단 리 to the city. I'm g o 친구 거르는 법은 그런 거 없어 그냥 너랑 안 맞으면 i n 면 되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거 딱 얘기해 줄게. 자기를 이용한다라고 궁금할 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찔러 보세요. 그냥 확 찔러 봐. 너 지금 나한테 무슨 그것 때문에 그래? 라고 확실하게 물어봐야 돼요. 근데 이거는 알수 있는 방 법은 많아요. 근데 그런 용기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그걸 말함으로써 이 관계가 무너질까 봐 그런 거 아니에요? 맞죠? 헤헤. <laughs> 하영님이 선택하시고 하영님이 책임지시면 돼요. 끼리가 이렇게 멋있을 리가 없어 저 카피바라한테 샘을 당한 거니 <laughs> 사과를 하세요 <laughs> 아, 끼리님 저 방송 처음인데 실물이 훨씬 못생겼네요 끼리님 아 진짜요? 아, 같은 내상에서 보는 건데 어떻게 이게 실물이야? 미친 또라이야? 끼리님 디코메시지 언제 보나요? 왜요? 뭐라 보내셨는데요? 피드백이요. 그러니까 왜 피드백을 제 DM으로 쳐 보내시냐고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 세기야. 그래서 미안해요. 근데 욕할래요. 십 세기야. DM에도 제가 적혀있잖아요. 인스타에도 피드백 컨텐츠는 제가 색. 디스코드를 통해서 디스코드에 공지가 올라갈 때 그때 이제 디스코드 그 공지가 올라가고 피드백 컨텐츠가 열렸을 경우에 받는다고 나와 있는데 왜 개인 DM으로 어, 뭐다? 말? 색. 피드백 해달라고 하냐고요 제발 좀 열린마음으로 뭐야 얼굴 왜 태워 열린눈으로 봐봐요 규칙을 알았죠? 씹새끼 어? 반복절이잖아 착하고 이쁜 말하자 불쏘 알겠 알겠습니다 니코니코 <laughs> 니코, 나 아리덕하 씹쿵뚜 빠쿵 저런건 안 준다. 용케 살아있지 왜? 빌렸어. 어 아이씨 개새끼야 아, 와 오늘 완전 비대이 아니야 여러분들? 오늘 노는날? 나이 먹다보니까 집에 안나가게 되더라고? 아니지 아니지 네. 친구가 없어서 안나가는거지 뭘 나이를 탓해 그냥 친구가 없는건데 환복되는듯 네. 어. <목소리도> 야 그럼 문자나 낼게. 6.2 전쟁이 언제야? 석배야 문자나 낼게. 6.2 전쟁이 언제야? 2. 티저 씨. 야아이 댓글 채팅도 못치면서 그냥 개 아, 개꺄. 어. 아, 어. 아, 어. 아! 뭐라고 불렀어? 아새야 아레 야 석배야. 아 석배야 그냥. 아니야. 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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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목소리> 뭐야? 로키 박스 1, 2, 3 중에? 자, 사람들이 심리상 1번은 잘 안나요 2번도 잘 안나 근데 3번하면 안나 그니까 러 2번을 택할 것 같아서 2번을 해놨다가 아 근데 네, 3번 3번 이게 택해 아 그럼 1번 무조건 1번이야 오케이 가져갈게 1번 난 심리전 왕이니까 감사해요 넣어주세요 이거 2번인가 3번쓰면 진짜 개사수 와, 씨, 그냥 개초보네, 그냥 개초보. 와, 심리전이 없네, 그냥. 와, 누가 2번에? 아, 뭐야, 럭키 박스 하나 더 있네? 자, 1부터 5. 2는 절대 안 했어. 왜냐? 내가 아까 2너또 하겠지라고 해가지고, 얘가 2를 안 했을 거야. 하지만, 아까 나윤이 2번 했지. 심리전 잘해. 여기서 2번 한 거야, 얘는. 오케이? 그럼 2번으로 간다. 와, 얜 진짜 심리전이 없네. 얘는 감정이 없네. 너 AI야, 혹시? 저 이번에 새로운 남자 아이돌 노래 나왔는데 되게 좋더라고. 누군지 알아? 빅히트에 새로 나온 아이돌? 나 진짜 깜짝 놀랐음. 깜짝 놀랐어. 봐보세요. 아나 노래 개좋던데? 형나그 게임하는 딸기 그앤데 그꿈 때문에 꼭디고 받았으면 좋겠어. 아이가니 네 아이디가 뭐냐고. 디스코드 메시지. 아 이거야? 림님 현재 최티 실버의 브론즈 3회 컴퓨터 유저입니다. 학업 때문에 발로한테 잠시 접었고 게임을 좋아해서 부모님이 그럴 거면 공부 때려치라고 하는데 실례 평가할수 있다면 해주세요. 진짜 방송 재밌고 보고 있고 만약 제가 재능이 없다면 게임 접고 공부 열심히 할게요. 부러지면 씨발 재는 없어. <목소리> 아! 아니! 공부도 재능 없을걸! 너뭘 잘할까? 한달전에 시작해도 다이아 찍는데도 있어 하영아 실버 1에 브론즈 이면 그냥 남들과 똑같은거야 형아, 나 상대 요루야. 어, 벤잘 당해. 24시간. 나는 저런 저렇게 억울로 받으려고 하는 거지. 나 상대 팁 누구누구야? 아닌 거 알거든요. 근데 존나 패고 싶어. 시바색 그걸 꾸득꾸득 읽어주지 말라고. 아, 니 그거 알죠. 근데 나도 읽기 싫거든. 야, 근데 옆에 누가 똥 싸놨어. 냄새가 자꾸 올라와. 시바, 그럼 똥 쳐다보게 돼. 안 쳐다보게 돼. 원래 이렇게 욕을 많이 하시나요? 아니, 저 원래 욕을 안 하는 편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이, 어, 당신! 사람은 착해요. 아 진짜요? 매니저, 이 친구 착한 말할 때까지 임차 때려. 1분씩. 어디 욕안 한다고 버티나 보자. 쟤 무슨 말을 하든 계속 임차 때려. 매니저한테 전부 다 지금 말해. 사람은 착하다면서요. 제가 어떤 짓을 하든 한번 착해보세요. 끼리야 좀 유하게 살아봐. 말도 이쁘게 하고. 쳐닥쳐, 따기 때리기 전에. 미안합니다. 아니 선생님이 잘못만 인정하면 돼. 사람은 다 착해요. 전 성악설입니다. 인간은 태어나부터 악하게 태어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법이 있는 거거든. 사람이 애초에 착하게 태어났으면 법이 왜 있어? 착한 사람들밖에 없는데. 법이 정해진 이유가 뭘까요? 사람은 애초에 악하기 때문에! 법이 정해진 겁니다. 그 악은 누가 정한 건데? 네가 정한 기준으로 남을 재단하지 마. 갓난 애기는 무지한 거야. 그냥 악한 게 아니라 비응신아. 음... 아 갓난 애기는 착하다? 아니? 그 아기는 왜 무지한 줄 알아? 행동력이 없어서 손발을 못 움직여서 자기 몸을 못 가둬서 태어할때 인간이 성인으로 태어났다면 어떻게 했을까? 난 똑같다고 보는데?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아기가 정말 착하다면 울지 않겠죠. 엄마가 밥줄 때까지 기다려야지. <laughs> 어? 밥안 주시네? 그래도 기다려보자. 뭐야! <laughs> 밥 줘! 이게 아기예요. 오히려 아기들이 감정에 더 솔직해요. 왜? 알아야 할 방법이 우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여보세요 수연아. 보세요. 어 준비 됐어? 네네네. 네 수연이 어디 몇 살? 는몇 살? 부산사는 2 1 살이요. 아 부산 살아? 왜 이렇게 멀리 살아? 어디사시는데요 아면 천안. 부산 어디 사는데? 동래에서 동래. 동래? 어딘지 알아요? 동네 어딘지 모르지. 어 해운대 근처야? 아니요. 광광안리 근처야? 아니요. 아 그럼 몰라. 수연아. 네? 모라만이 어디가 좋아? 얼굴이. 아! 아 너무 솔직하네.

수연아, 네. 왜왜 웃어? 목소리가 좋아서요. 아, 큰일이네. <laughs> 그 죄송요 우리 열한 살 차이잖아. 아 괜찮아. 아, <웃음> 아! <웃음> 아! 수연아, 너 스물한 살이라고? 네, 네, 네. 나랑 어 비슷하네, 그래도. 네. 그니까요. 내 나이가 지금 2 6여이니까 <laughs> 둘이잖아. 아아아아아 아. 하아한명 남았습니다. 너무 멀어. Yes, 상 m g 좀 다른데 못본걸 u m p down there. Mopung l 이거 i o n Tung Son Gonet, like Tamus, they are going to go in jump. 우리 수현이는 무슨 과야? 어 바리스타 과예요. 바리스타야? 네. 오 나중에 맛있는 커피 해줘야 돼. 당연하죠. 아 꿈이 뭐야? 시리님 안에. 아 <laughs> 재산이 어떻게 돼? 어? 마이크가 나갔나? 니니 공격팀 디디. 승리. 감사합니다. 응. 응. 응.